안녕하세요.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. 오늘 12월 중순입니다. 하면 12월 9일 같으면 한 중순을 접어들었는데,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 눈이 안 오고 눈 산행이 아직 없는데, 뭐 눈이 온다는 소식도 있고 한데, 이 동계산행 필수품으로 자리 잡은 아이젠 스패츠에 대해서 이 리뷰를 하는데, 아이젠 스패츠는 항상 배낭 속에 지금 동계산행 시에는 넣어가 다니시다가 언제든지 필요할 때 꺼내서 신을 수 있도록, 꼭 눈이 안 와도 이 겨울 산행에는 위쪽 지방 쪽에는 산이 노면이 얼어가 있습니다. 길이. 그러니 넘어져가 벅벅 끄면 허리도 다치고 다리도 다치고 뭐 허리 삐고 이런 현상이 많이 생기는데, 오늘 아이젠을 한 개씩 이어가 다니시면은 그럴 염려는 좀 없겠죠. 아이젠 신는 방법도 있고 이런데, 이렇게 뭐 신는 방법이 있는데, 국산 아이젠으로 12핀짜리입니다. 이 남녀 구분되어 있는 남성용은 라지고 265에서 290까지 신을 수 있고, 뭐 제조국하고 뭐 나와 있는데, 여성용은 230부터 260까지 신을 수 있는데 색깔도 다릅니다. 우선 남성용부터 하면은 예를 들면 이렇게 아이젠 두 쪽이 이렇게 들어있고 보관 케이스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보관 케이스도 이게 두께가 없으면은 요 핀이 있기 때문에 핀에 찔려서 다 터지기 때문에 두께가 두툼하게 이렇게 해갖고 두 개를 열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. 핀은 스테인레스 12핀으로 이 부분이 앞인데 코 있는 부분이 항상 앞이고, 여기에 프론트라고 영어로도 적혀가 있고 여기는 리어라고 적혀 있습니다. 필이 앞쪽 뒤쪽을 확인해야 되고, 12핀이 앞쪽에 8개, 여기 보면 8개, 뒤쪽이 4개가 12핀입니다. 이 저가에 만 몇천 원 중국산 저가 제품들은 이 스텐도 나쁜 스텐을 썼거나 안 그러면 강철 써갖고 이게 일반 눈 위에는 구불 일이 없지만은 눈이 없거나 한데 돌뿌리를 밟았을 때 이 핀이 휘는 현상이 있어서 이 지지대 역할을 잘 못합니다. 미끄러지니까. 뭐 너무 저가를 사는 거는 뭐 별로 권장도 안 하고 이런데, 요것도 이제 지 사이즈를 안 신을 때는 문제가 되는 게, 요 부분이 타이트하게 당겼을 때 신었을 때 여기 발 뒤꿈치가 이 부분이 신발 위로 올라가야 되지, 내려가 버리면 여기 발이 자꾸 밟히기 때문에 여기가 금방 터지게 됩니다. 그리고 저가품들은 실리콘도 좋은 걸 안 썼기 때문에 땡기면 툭 터져버리면은 이걸 신다가 이렇게 땡기다 보면 이 얼굴 탁 치고 하면 얼굴도 많이 다치고 있는데, 싼 걸 원하는 게 아니고 이런 건 어차피 안전을 위해서 사는 거니까 요 정도 국내산 요거 뭐 해봤다 한 쌍에 25,000원이니까 요런 거 정도 하시면은 아주 편안한 동계 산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제품입니다. 남성용은 이런 칼라로 되어 있고, 여성용은 약간의 오렌지 빛깔, 레드에 가까운 오렌지 빛깔이죠. 여성용은 이렇게 해가 한 쌍으로 들어있습니다. 보관 방법은 이제 이걸 바짝 말른 다음에 산행을 한 뒤에 이렇게 뭉친 다음에 요 케이스 안에 넣어서 들고 다니면 됩니다. 요렇게 넣어서 두 개가 들어가 있죠. 요렇게 당겨서 그늘진 곳에 놔놓으면은 이 내후년 몇 년을 쓸 수 있는데, 이걸 사용하고 그냥 땡비살에 땡겨 놓고 씻지도 않고 이러면 이 실리콘 다 삭아서 다 떨어지게 됩니다. 물론 철은 떨어질 일이 별로 없겠지만은 와이어 이렇게 돼 있는데 철은 떨어질 일이 없습니다. 실리콘 다 삭아버리기 때문에 필히 사용 후에는 이걸 깨끗하게 말린 다음에 흙은 뭐 안 털어도 크게 상관없지만 그래도 털어놓는 게 낫겠죠. 털어서 깨끗하게 보관하시면 이렇게 보관을 케이스를 주는 이유가 여기 이어서 보관을 하면 오래 사용할 수 있다. 하나 그런 것 때문에 이런 걸 주는 거니까 여기 이어서 사용하면은 오래 보관할 수 있고 몇 년을 쓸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스패츠입니다. 스패츠는 국산 스패츠로 이것도 검정, 회색, 빨간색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, 스패츠도 이걸 안 하면은 눈이 좀 있거나 이런 데는 신발이 대기 높은 거는 괜찮지만 어정쩡한 신발들은 발 뒤꿈치로 신발이 눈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걸 하면은 그런 염려를 없고 발도 따뜻해지니까 이것도 필히 갖고 다니는 게 유리합니다. 이것도 두 개가 한 쌍으로 나오는데 제가 요 지금 이렇게 보여주는 거고, 한 쌍으로 이래가 아이젠은 이래가 25,000원에 판매되고 한 쌍에 남녀 구분 없이 25,000원입니다. 스패츠는 세 가지 색깔로 해갖고 15,000원입니다. 이건 국산, 맹국산이고 아이젠도 국산입니다. 이 필히 간직해가 다니면은 아주 따뜻하고 편안한 산행이 될 수 있는 또 한 가지 팁은 이 다리토시입니다. 이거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는데, 겨울에는 옷 안에다 이걸 차고 양말 위에 이렇게 올려가 다니면 밑에서 올라오는 바람을 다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몸이 따뜻함을 유지할 수가 있게 되고, 아주 추위를 막을 수 있는 아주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그 다음에 넥 워머, 이렇게 신형으로서 이거는 귀걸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에 사전에 올려놨는데 이렇게 귀를 걸도록 되어 있고, 귀를 옛날에는 이 구멍을 뻥 뚫고 귀가 밖으로 노출되도록 해놨, 지금 이렇게 귀를 감싸도록 해놨습니다. 끈을 했어요. 끈도 걸고 고리로도 걸도록 귀가 밖으로 노출 안 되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. 이것도 색깔이 세 가지로 나오니까 이것도 뭐 갖고 다니면은 겨울에는 안 추운 길등이니까 뭐 폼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해서 다니면은 꼭 등산이 아니고 야외 활동, 뭐 자전거, 일반 워킹을 해도 이렇게 해가 다니면 얼굴이 안 시렵고 하니까 이것도 뭐 충분히 쓸만한 제품이에요. 저도 항상 겨울 되면 내복을 입는 게 아니고 이걸 다리에 차고 다니고 바깥에 저도 영업을 다니니까 이렇게 해서 많이 다니는데, 이러면 여기서 바람을 막아주고 밑에서 다리에서 올라오는 바람을 막아주니까 추위는 거의 뭐 그렇게 많이 느끼질 않습니다. 제가 추위를 많이 타는 체질은 뭐 보통인데 아니고 이건데, 그 추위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방법은 워머와 다리 토시, 저 항상 이렇게 차고 다닙니다. 그냥 하시면은 겨울에는 안전한 거와 추위 두 가지가 같이 공생을 하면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 항상 이 택배가 한 2, 3일 걸린다 생각하고 좀 빨리빨리 주문해 주면 되는데, 오늘 주문해가 내일 당장 받아야 되는데 그것도 오후 늦게 주문해가 왜 안 오노 왜 안 오노 이런 식으로도 많이 항의를 하는데, 너무 급하게 주문하는 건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당일 배송을 하기가 힘듭니다. 4시 이전에 주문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는 당일 배송이 거의 나갑니다. 한 이틀 3일 잡고 이래 하시면은 저희들도 편하고 고객님들도 편안하게 제품을 받을 수 있는 여유가 있을 거예요. 너무 급하게 하니까 서로가 좀 번거로운 현상도 있습니다. 항상 좀 느긋하게 사전에 준비해서 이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스틱코리아에 큰 힘을 받고 있으니 많이 꾹꾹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